자, 이제 간다.
오케이.
뭐하냐 이거 불꽃놀이 아니야 지금? 어.
아, 왜 이래 이거.
진짜 또 시작이네.
어, 됐어
아이,
아, 나
됐어. 야, 야, 준비해라 준비해라.
아 진짜 맞아 이거? 되는 게?
어, 되고 있는 거야 되고 있는 거야.
몰라. 자기 머리에 대고 있는데 지금?
<laughs> 지 대가리 지지는데? <laughs> 못하게 하는데 이거?
아, 나 의심이 가.
아.
<laughs>
<laughs>
야, 일로 와.
택시 부르셨습니까?
가자.
어딜요?
아니, 내려서 언니 만나야지.
뭘 언니를 만나요? 무슨 언니요? 싸가지 없는 그, 그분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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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잘 만났다. 어디야? 야, 이 싸가지! 싸가지 아닌데?
싸움이 붙었는데.
아, 안녕하세요.
아, 얘가 숙자야?
아, 예, 예, 예.
그리고 가봐.
잠깐만, 나는 왜 반말이세요, 근데?
아니 아무래도 저 우리 저기 면접 보러 온 거 아닌가?
아니, 면접이 아니라 오토바이 사준다고 해가지고.
오토바이 너 또 돈으로 남자 감았니? 내가
아니, 어, 왜?
어, 실망이 번호, 번호 좀 알려줘.
저기 덕문이 좀 꼬셔가지고 차 한 대 뽑기는 했어.
그래서 기분이 상당히 좀 그렇다던데?
기분이 그렇다고? 지가 좋아가지고 나한테 갖다 줬는데 뭐 내가 뭐
아니, 그러면은 나한테도 돈 준다고 하더니 누구여?
그거 치려고 그.
뭐 하자는 뭐 하자는 거요?
선택해. 이애야, 나야.
아니 지금 나랑 그렇게 스스로 경쟁판에 들어오는 거는 좀 자살이야. 나랑 경쟁을 하겠다고?
아니, 근데 그 뭐 입술이 부었어? 얼마나 키스를 진하게 한 거야?
덕문이
둘이 무슨 사이야?
덕문이가 만났다 하면 딱 제껴가지고 이제 입술을 부러 텄어 좀.
나는 뭐야 그러면?
아이,
오긴 뭐야. 내가 좀 뜸하고 그러니까 빈자리 채워줄 잠깐의 소모품이지 뭐. 그래서 무슨 면접을 아, 면접을 보러 온 거가 맞는 거지? 일단은 내가 그렇게 듣고 왔는데.
그럼.
아니, 그게 아니라 오면 오토바이를 사준대요.
야, 무조건 사주지.
어.
아, 근데 왜 공짜로 사준다는 거야?
좆대로 같이 좆대로 해가지고 같이 말을 해줄 사람이 필요해.
아 때리고 그러지 마. 나 술 담배 다 춘단 말이야.
목소리 큰 사람. 근데 좆대로 없을 때는 화자 언니밖에 목소리가 잘 안
그래?
왜 그래 누나.
커가지고. 나
나 그래도 저런 싸가지 없는 사람이랑 하기 싫은데?
아니야!
아 나 잠깐만 나 뭐, 뭐 하나 들었는데?
나 많이 간절해. 어제 맞다며.
이 싸가지 없는 새끼.
<laughs> 야, 이 새끼야!
아니 아니 너 말고요. 니네 보스 말이야.
보스가 우리 보스가 싸가지가 없었어?
그래, 나보고 처음에 뭐라 했는 줄 알아? 얼굴 개못생겼고 맞짱 뜨제. 그리고 나한테 욕을 했다니까. 씨이벌이라고?
아니 근데 보스가 인기가 좀 없어서 좀 많이 날카로워. 좀 그래. 어.
몇 살인데?
마흔 좀 넘었지?
<laughs> 마흔이라고?
어. 숙자 씨는 몇 살이에요?
저 스물둘인데요?
스물둘이요? 우리가 이해해야지. 그, 그럴 만한 이유가 또 있잖아. 이게 나이는 먹어가지 괜찮은 남자는 없지. 주변이 싫어지는 거야 그냥.
아, 근데 왜 이렇게 싱글벙글 비트를 타고 있어? 기분 나쁘게.
어 뭐 함? 함해? 씨발?
몇 살입니까 당신?
아 저는 열네 살입니다.
아, 이 어린 놈의 새끼가, 개쌍놈의 새끼가.
반갑습니다 형님. <laughs> 아 죄송해요.
야, 너, 너 벽 보고 서 있어.
아, 아, 아. 아저씨 요즘 애들은 한 성깔 하거든요? 에?
아, 이런 도라인가.
아, 미쳤나.
싹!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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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쓱박! 새끼야, 어? 한 성깔 한다 했어 안 했어?
새, 새끼야.
새끼야, 쓱박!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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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스물두 살? 어?
잠깐, 정지, 정지. 형이 나, 다음, 다음에 담배 사줄게.
어, 정지, 정지.
정지.
<laughs> 아싸, 담배 뚫린다.
아,
야, 그래, 숙자야!
아, 예.
아이고, 그래도 옷은 또 멋있게 입었네.
아, 어제는 멋없게 입었다면서. 아니, 이 싸가지 없는 사람한테 왜 부른 거예요, 진짜.
왜, 왜, 왜?
아이, 그래도 우리 보스야. 진짜
어!
만나자마자 씨이벌 한 사람이 보스라고?
멋있다.
야, 나 지금 면접 중이다. 잠깐만.
면접이요?
어, 아니, 면접 보러 온 거 아니야?
오토바이 사준다 해서 왔는디?
어제 본다며,
아,
아, 아, 여기 들어오면
이씨.
어.
오토바이 사주는 거 맞아요?
아, 오토바이는 돈 벌면 사주지.
난 돈을 벌 수가 없는 존재인데?
넌 왜 못 벌어?
나는 노숙자라서. 나 안 벌 거야.
아니.
나 일 안 해.
똑바로 해. 너 어제 진지하게 한다고 잘했어.
아!
아니 봐봐 숙자씨, 내가 덕문이한테 들은 거는 숙자씨를 우리 갱에 데리고 오고 싶다는 거야.
그래가지고
내가 그래서 얘기했지. 그 사람이 갱에 진심이라면 나는 받을 의향이 있다. 근데 오도방구 사달라고 지랄, 일 안 한다 지랄.
나
갱 씨바 너는 줄 아냐.
아!
야, 갱이 제일 성실해야 돼.
아이 봐. 봐봐, 이 싸가지 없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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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이거 못됐다니까.
시부레.
형 하나만 물어볼게. 칼이랑 총 좀 다를 줄 알아? 그걸로 시민들 위협하고 싶어 안 하고 싶어?
시민들은 위협하고 싶지 않은데?
그러면 꺼져. 어 그럼 그럼 너는 갱이 될 수가 없어.
대로야!
Fucking bitch, you see
아니 대로야, 우리도 시민은 안 해.
나 <laughs> 이런 싸가지 없는 새끼가, 이런 싸가지 없는 새끼가.
bitch. 어, you you fake.
너, 아, 안 되는데? 야, 너 한번 눈 감았다 뜨라. 아니면 택시기사 그거요?
야, 택시기사인데?
아, 너 그 퇴근하고 받아야 되나봐.
퇴근 어떻게 하지?
택시 타고 택시에서 가자.
아, 예. 잠깐만, 나 손님 받아야 돼. 자, 택, 택.
야, 우리가 손님이야. 주행, 주행 돌려. 주행 눌러.
주행 돌려.
씨발, 패스까지 가.
아, <laughs> 초대 목록, 움파룸파가 뭐야?
어, 우리 갱 이름이요.
아니, 이거 쪽팔려서 다니겠나, 이거.
그거 족간, 족간 내가 지었어.
우리가 족같네 없으면은 목소리 큰 사람이 그래도 언니밖에 없는데 언니랑 같이 싸워줄 사람이요.
볼게.
내가 왜 얘랑 싸워?
그럼 이거 봐, 이거 봐, 목소리 크지, 목소리 크지.
아니, 나랑 싸워준다고. 나랑 같이!
<laughs> 그러니까 같이.
같이 싸워준다고.
아,
아우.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어, 사용자 팔 이름 바꾸면
대기 중인 거지?
어, 우리 네 명.
그래서 야, 저기 새로 들어온 숙자 이름 바꾸고 칼 사가지고 나중에 줄게.
야, 근데 신입 인사 안 받냐?
너 몇 살이야?
야, 미친 새끼야!
저 새끼 뭐야?
신입이 뭔 몇 살이야, 긴?
야, 숙자야, 씨바 갱에 들어왔으면 갱답게!
저, 저,
아, 예, 예. 안녕하세요. 난는노숙자입니다. 예, 스물둘이요, 스물둘.
야, 숙자 형, 아까 밖에서 내가 숙자 형이라 불렀는데 여기 들어왔으니까 말해줄게.
노숙자 이따
나 여기 넘버 쓰리거든?
예, 형.
그렇지 그렇지, 너무 좋다.
야, 숙자야, 나중에 너 한번 서열 정리 한번 정립할 거니까 기다리고 있어.
그럼 일단 너부터야.
나 개새끼야!
일단
미친 새끼 아니야 저거!
아 맞아, 숙자야.
예?
어, 이 노래 숙지해야 돼.
노래를 숙지해야 된다고요?
어, 잘, 잘 듣고 따라해. 움파 룸파 둠파 디 두.
다시, 다시, 노래 뭐요?
꺼져 그냥. 두 번은 나도 못하겠어.
<laughs> 이제
덕문이가 불러줘.
콩파 룸파 뚜바디 뚜
크게 불러라.
그냥 개패급이네 그냥.
움파 룸파 뚜바디 뚜?
움파 룸파 뚜바디 누.
<laughs> 아, 잠깐만. 경찰이 오토바이 타는 게 합법이군요.
무슨 일이십니까?
아니, 손님 받으려고 지금 콜 받고 있습니다요. 예.
아, 택시기사분들 언제나 노고가 많으시니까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일 안 하고 노가리 까고 있는데. 어, 아는, 아는 척이야.
그래요?
엿먹어!
자, 택시기사 난는노숙자 수배해서 잡아오면 되겠습니다. 경찰 모욕죄입니다.
아, 공짜로 해줘요.
네. 아, 아, 돈 내야지. 아, 진짜 숙자씨.
야, 잠깐만, 나 주, 좋다. 야, 야, 기다려봐. 나, 나 째야 돼. 다음에 하자, 오티야. 나 경찰한테 줘. <laughs> 아! 아!
김윤성 낙연차 바뀐 도주중인 택시 확인했습니다. 따라 붙겠습니다.
이쪽으로 써도 됩니까?
숙자야, 너 택시하냐?
아니요, 지금 경찰한테 쫓기고 있는데요.
야, 씨발, 갱 나가!
그만해, 이 새끼야!
야, 우리 갱 들키지 마! 너 움파룸파 소속 아니라고 해!
자랑스럽게 여기겠습니다.
잡히지 마!
당당하게 얘기해라, 움파룸파라고.
아, 그럼 네가 하루만 대장 좀 해라.
아니, 야팔.
못 들었습니다.
헬기 뭐냐고, 야팔.
구조 차량 총 바퀴 총기 발포 가능합니까?
발포하십시오. 발포 갑니다. 차량 바퀴까지는 가능합니다.
이용 멈추세요.
아! 아!
멈추세요.
광고 완료했습니다.
손 들어! 손 들어!
아, 잠깐만요. 잠깐만. 죄송합니다.
내려오세요. 계단에서 내려오세요.
예, 예.
왜 도주, 왜 도주하십니까, 계속?
뭐, 제가 뭐 했나요? 저 일 받으러 간 겁니다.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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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거 말이 됩니까?
현행범으로 체포합니다.
저 선량한 택시 기사란 말이에요.
난는노숙자 현행범 체포했고.
뭔 현행범이야!
아, 현행범 잡아 데려왔습니다.
자, 어떤 일로? 아, 그분이시군요.
그분이라뇨. 저 뭐 했는데요?
경찰서 무전에서 노숙자님 이름만 들립니다 지금.
아니, 나 뭐 했는데, 야팔.
왔네.
왔네는 반말이고요, 아저씨.
이 새끼가 욕하고 튀더니 뭐? <laughs> 너 경찰이 그렇게 만만해?
아니, 제가 뭐, <laughs> 아니, 자, 아, 그 내려놓으시고요.
왜? 이제는 뭐 반말 안 한다고 뭐라 안 하네? 그 가운데 뭐 손가락을 든다던가 이런 행위는 자제하셔야 됩니다.
예.
지금 당신 때문에 얼마나 경찰 인원이 대동한 줄 알아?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근데 fuck you 당한 게 잘못 아닙니까? 왜 당하고 사세요?
아, 이 새끼.
아, 죄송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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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소리, 아, 아,
아, 이는 어떻게 벌금 부과했습니까?
아니요, 충분히 그 된 것 같으니까 벌금은 하지 말고 여기 내보내 빨리.
아저씨, 나가세요 이제.
당신 기억했어.
나가시라고 빨리.
뉴스요? 가운데 손가락이 가려웠던 사람? 지나가던 한 시민이 경찰을 보며 욕을 하며 경찰에게 모욕을 주었고 중지를 들며 도주하였지만 추격전 끝에 체포되었습니다. 안 잡혀줘봐? 오토바이가 있어야 돼.
아, 여기 이 사람 이 사람이 빈집털이 하는 퀘스트 받는 사람이고, 그리고 이제 그 빈집털이에서 가져온 아이템들이 있을 거 아니야. 그거를 이제 여기서 이제 판매를 하는 거야.
아, 얘한테?
그 아이템 판매 또는 교환 눌러보면 각각의 가격이 달라. 가져온 거에 따라서.
아, 야, 너 잘 만났다. 너 대가리 깨지고 싶어?
뒤진다.
예, 죄송합니다.
그 혹시 이 숙자랑 혹시 뭐 악연이 있나요?
팔백만 원 야차를 해가지고 제가 지면은 쟤한테 팔백만 원 주고 제가 지면 저희 갱에 오기로 했거든요. 근데 져놓고 안 오고 돈도 안 줬어요.
<laughs> 아이씨, 야, 개새끼 가오 떨어지게 개새끼야! <laughs> 너 이거 보스가 알아 몰라.
아니 근데 저쪽 갱은 <laughs> 오토바이 안 사준대.
우리 뭐 친하니까.
내가 이거 너 특별히 내가 이거 보스한테는 내가 비밀로 해줄게.
아, 말해 말해. 보스랑 야차를 떠버리게 그냥.
<laughs> 아, 이 새끼 씨파남자였네.
<laughs>
너 근데 그 동물이 어떻게 꼬셨냐?
그러게, 그냥 나 좋다던데. 나 좀 잘생겼나? <laughs> 그냥 얼굴로 꼬셔버렸지 뭐야.
얼굴 좀 미남이긴 하네.
아이, 애견남 새끼.
애견남? 누구다? <laughs>
<laughs>
자세 풀어라. 자세 풀어 이 새끼야.
아, 아니, 우리 일하러 갈 건데 때리면 어떡해.
호호호.
싸가지 없이 형한테 막 어?
아, 방금 스텝만 밟은 거 아니야, 스텝만. 얼굴 보니까 좋아서 이 새끼야.
아!
어?
허허허.
형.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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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 그래도 조직 내에서 넘버 쓰리인데 가오 좀 생겨줘야지.
넘버 투는 누구요?
나라니까.
<laughs> 아 스쿠터 타고 다니는? <laughs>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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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을 때 조만간 끌어 내려질 것 같아.
<laughs>
야, 이 새끼야. 나 유명하냐.
여기 길만. 아!
아유 저런 애들이랑 빈집 털어야 돼. 아!
뭐해?
<laughs>
앞에서 보여줬는데 똑같이 떨어지면 어떡해?
아 아줌마 여기다 주차하면 안 돼요.
아줌마?
아, 아, <laughs> 아 죄송합니다. 죄송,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니 그냥 택시 타고 가는 게 더 싸게 먹혔겠어. 삼십만 원이야 이거 차 뽑아오는데.
그러면 명환 형님 방금 바로 옆에 택시 있었는데 안 탄 이유가 뭡니까 그러면?
난 대로차 타고 싶었어.
아, 나 이 폐급 새끼 이거 씨.
명환 형님 이제 이 등 아닌 것 같습니다 이제.
<laughs>
아 그래?
아, 이거 이거 차고 차고에 넣고 가자. 뛰어서 저 정도 거리는. 또 압류당하면 오십만 원에 우리 백만 원 나가.
오,
백만 원.
여기 압류 안 당해. 여기 압류 안 당해.
뭔 개소리야. 아까 갔을 때 나 압류당해가지고 압류 저기서 찾았구만. 속을 뻔했네 또. 아, 폐급 새끼 이거.
어? 아, 아 맞다. 생각해보니까 그거다. 죽으면 그렇게 된다. 죽으면.
바로 앞이니까 여기서 뛰자.
어, 그래, 그래, 그래.
야 우리를 내려놓고 가야지 뭐해. 너만 뛰어야지.
아 그러니까 내려놓고 왔으면 됐잖아 이거.
아,
그럼 나
아 나.
왜, 야, 야, 이해하지 마.
혼자 뛰어야 되잖아.
야, 이 새끼 원래 저, 지 좆대로 한 놈이야, 원래.
이 새끼 슬슬 정치하네. 너 뒤에서 말 많이 나온다고 했다 내가. 너 언제까지 number two 할 수 있을 것 같아?
아, 지금 저거 들어가야 되고 때리지도 못하고 이걸.
아, 단장님 우리
<laughs>
<laughs>
오래 알고 지냈으니까 장난친 거지. 내가 설마 진짜 그렇게 생각하겠어.
이 새끼 그냥 인격도 그냥 이, 지 좆대로 그냥 인격도.
<laughs> 어, 지금
담가 멀어. 내 밑으로 보내 빨리.
아, 이쪽 아니다.
아, 아씨.
아 나.
아, 여기, 여기, 여기.
아 장난 아니다.
여기는 택배 회사인데?
어?
아 뭐 택배를 털자고?
아, 일로 와.
아, 진짜 왜 그래?
아 나 덜한다.
아,
아 나 찔러야겠네 저거. 아 진짜 개패급 맞는 것 같은데 저거.
아, 야 이걸 이걸 어떻게 헷갈려.
아, 여기네, 여기네, 여기네. 야, 기다리고 있어봐.
<laughs> 아, 이 숫자 생긴 거 진짜 레전드긴 하다.
홀란드야 홀란드.
야, 그래서 아마, 자, 이제 간다.
오케이.
뭐하냐, 이게 불꽃놀이 아니야 지금? 어,
나 진짜 또 시작이네.
아, 왜 이래, 이거. 어,
아 나
아이 뭐.
됐어, 됐어. 야, 야, 준비해라, 준비해라.
야 진짜 맞아 이거? 되는 게?
어, 되고 있는 거야, 되고 있는 거야.
몰라. 자기 머리에 대고 있는데 지금?
<laughs> 지 대가리 지지는데? <laughs>
아 나
<laughs>
고데기 하는데 이거?
의심이 가.
아, <laughs> 아, 되고 있다니까.
<laughs> 고데기 하고 있네?
이- 자, 들어가, 들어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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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진짜 미쳤다 이거.
야, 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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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털어.
뭐 뭐 뭘 터는 거야?
그 그냥 뭐 상호작용 되는 거 아무거나 다 눌러.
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 용하라 집주인한테 쳐맞으면 어떡하냐. 아니 뭐하냐고 미친놈들아.
아 나 야 나 나.
지금 망 보는 중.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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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야 이 자식아 깝쳐 왜.
이겼습니다 이겼습니다.
명환이가 뒤져도 이기는구나. 나이스!
유명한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 정말.
저 새끼 집주인 엔피씨한테 빠따로 후두부 맞고 죽었어.
그냥 명언이라고 부르겠습니다.
이 새끼 티비를.
내가 맞아, 내 손에 티비 들린 거 보여 지금 이거?
야, 그 비싼 거네. 이거 오백만 원짜리 아니야 그거?
와, 마 많이 벌었네.
아, 나 못 뛰어 나 지금.
너무 무거워가지고.
야, 걸어와. 깐지 나잖아. 시민들 부러워하잖아. 야, 택배 택배 저, 저 자랑 한번 하고 와.
아, 너네 이런 거 상하차 해본 적 있냐? 없겠지. 이런 거는 직접 배송해가지고 설치해주니까는.
명환 형님 근데 그 대가리 한 대만 때려도 되겠습니까?
어야, 명환아 운전 좀 해라. <laughs> 이거라도 해야 되지 않겠어?
그래, 해라.
야, 기분이다. 야, 기분이다. <laughs> 내가 한번 할게.
그냥 일회용 어트랙션.
아, 나 진짜.
아, 나 이 새끼 혼자 관심 다 받네. 아,
이거 또 숨기기에는 너무 컸나 이게? 어.
야, 이거 다 일단 와봐. 야, 이거 정산해. 얼마 나왔는지 확인해 일단 팔아서.
야, 잠깐만, 나 천팔백만 원 벌었는데.
야, 나 육백만 원.
지렸다. 진짜 너는. 야, 우리 삼천이백 벌었다. 야, 삼천이백. 삼천이백 벌었다. 삼천이백.
지렸다 이거. 인당 사백인가 그러면?
아니지. 뭔 인당 사백. 너 산소 못해 이 새끼야.
너 계산 못하냐 임마.
아, 인당 팔백.
여러분.
여러분 이러고 있네.
티비까지 훔치잖아요. 이천사백만 원 벌린다.
와, 대박이다.
와우.
어떻게 그 기분 잘 터셨나?
잘 털었죠? 티비를 훔쳐야 돼, 티비를.
티비?
에, 티비.
경찰 오면 바로 찌르면 됩니까?
아니, 다 털어봤다며. 그걸 왜 물어?
현자씨, 이거는 애들 장난감이 아니잖아.
아, 그러니까 그 들어온 거 그냥 찔러버리면 됩니까 이거?
아니, 뭐 그거야 뭐 알아서 해야지 현장에서. 우리 갱단끼리는 또 서로 이제 협력 관계이기도 하고 경쟁 관계이기도 한데 우리한테 이렇게 물어보는 건 좀 아니고.
아, 저도 해봤어요.
어, 티비 훔쳐봤나?
예?
티비 훔쳐봤나?
아유.
아저씨, 졌다 주차하면 안 된다니까요. 야, <laughs> 술 취했나 이거? 예?
노래 멋지다.
아, 예, 감사합니다. 아이씨.
형님.
예, 예.
아, 형님이 누구세요?
저 노숙자인데요.
와꾸를 보아하니 글러먹긴 했는데.
아니, 그니까 와서 다짜고짜 시비입니까 아저씨?
혹시 여성향 가라오케 관심 있으신가요?
그러면은 여성만 가는 겁니까?
여성만 오죠.
그거 좀 구미가 댕기는디?
나는 생각 좀 해본다면서 이 사람이랑 나랑 다른 게 뭔데?
이러고 오디션장에 쳐넣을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오케이 오케이, 일단 아 고맙소.
아, 아니에요. 꼭 오세요.
예.
백만 원?
사기네 사기야.
여보세요?
예, 숙자씨.
예예예. 예.
별건 아니고요.
별건 아니면 왜 전화했어요? 꺼져요. 아, 택시 부르신 분.
나 진짜 무서워. 가긴 가요?
아, 갑니다. 아야, 야, 야, 미친, 야, 미친 양반아, 뭡니까 이거? 아, 참.
내 전화를 쌩까?
아저씨, 뭐 왜 전화했는데요? 돈에 관한 거예요?
면접 보러 오라고. 어, 여성향 가라오케. 그거 말해주려고 했는데 싹퉁바가지 없이 뭐?
나 손님 손님 받고 갔다 올게.
그 한 시까지 코이로 오셔. 알았어요?
한 시까지? 오케이, 연락 줄게. 기다려봐. 뭐야, 차가 왜 이렇게 주저앉았어 이거? 왜 이렇게 많아 여기 아래?
자, 세 분 입장하실게요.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일단은 여기 또 이렇게 면접 찾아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러면은 각자 그 노숙자님부터 순서대로 나이랑 성별 한 번씩만 말씀해 주세요.
아니요, 스물두 살 난는노숙자 남자입니다.
이런 씨발, 너 안 씻은 지 며칠 됐냐?
아니, 안 씻기 챌린지 한 지 지금 칠 일밖에 안 됐긴 한데 받아주시면 안 돼요? 좀 돈이 좀 필요해가지고.
아, 급전이. 그러면 여, 여차하면은 뭐 흥도 살릴 수 있나요?
아, 물론 빠따 당근 빠따죠.
어. <laughs> 네, 다들 그러면은 고생하셨습니다. 좀 와, 와주셔서 감사해요. 연락드릴게요.
오케이, 감사합니다.
아우, 근데 또, 아, 근데 혹시 저희가 도와줄 수 있는 일은 뭘까요?
사실 뭐 저희가 사람 살리는 거밖에 할 줄 몰라가지고요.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예, 뭔데요?
사람 죽여야 살릴 수 있어요.
아, 강역시 우리가
나 순간 이 초 동안 생각했네. 와.
아, 사실 나 진짜 확실해. 우리 그거 걱정하지 말어. 아, 네.
그러면 네, 저희가 또 성의 표시를 좀 드리고 싶으니까.
어, 아, 야, 얘들아, 대가리 박아라!
아유.
사람 잘 죽어. 오? 야, 얘들아, 이거 야, 오늘부터 우리는 그냥 사람만 죽이자. 이억 주셨다. 야. 예.
야.
누워, 누워, 누워. 잠깐만, 병원장님도 사람 살릴 수 있나요?
아, 그럼요.
야, 죽어, 야, 죽여.
아니, 아니, 괜찮습니다.
야, 죽어, 야, 죽어, 야, 죽어, 야, 죽어, 죽어, 야, 이 새끼.
아니, 아니, 아니,
죽여, 죽여,
야, 이러면 우리 돈이 빠져나가잖아, 이 멍청한 새끼들아.
<laughs> 그니까 말이야. 야, 그래도 넌 똑똑하다.
야, 그러면 일단 일렬로 서봐봐봐. 자금을 좀 대충 얼마 있는지 하자고. 명환이부터.
나 지금 사천오백.
너 뭐 사고 싶은 거 있어?
차까지는 사고 싶긴 한데 일단 나 스쿠터가 있긴 해.
어.
그래서
<laughs> 스쿠터.
아, 일단 그러면 명환이 사천오백에. 어, 자, 좆대로.
어, 나 사천오백.
야, 넌 뭐 갖고 싶어?
돈, 술, 여자.
돈, 술, 여자, 오케이. 자, 그 다음에 광호.
어, 구천만 원 있습니다.
와, 이거 막 야무지게 벌었어 진짜 광호가. 야, 광호는 오, 오도방구?
예, 오도방구.
자, 노숙자.
나 천칠백.
넌 뭐 하고 싶어?
오토바이 두 개. 아.
이 새끼 이미 가졌잖아 얘는.
어, 오토바이 두 개. 그래도 우리가 갱도 갱이긴 한데 니즈를 맞추면서 좀 즐겁게 했으면 좋겠거든? 광호랑 숙자가 오토바이를 원하고 스틴이랑 마러가 그 스포츠카를 원하잖아. 어, 이 대 이로 맞짱 떠서 이기는 팀 하나 사줄게.
야, 들어와. 준비됐냐?
야, 잠깐만. 베로야, 너는 왜 거기 있어?
너 뭐야 너는. 너 먼저 가. 쟤네들 어, 엮일 수도 있어.
야, three, two, one, fight!
야, 이 새끼들아, 이 땅이나 태어나가 이 자식들아.
야, 이 개.
자식아!
아, 미친놈들. 아, 진짜. 나 이겨!
야, 쫑스틴 돈 빌려달라고 할 때 돈 빌려주던가 이 이런 개나리야! <laughs> 작전을 짜야지 임마.
야, 그러면 우리 연장 챙기고 한번 가보자.
가자 가자.
가자 일단 저쪽으로.
아야 좀 조용히 자라. 아, 거기 있는 애들 싹 다 죽여버리자고?
아니야 아니야, 죽이자는 게 아니라 진정해.
어? 내가 우리가 공격적으로 하지 말고 상대가 먼저 공격적으로 하면 그거에 대응하는 느낌으로 하자고.
아이 미친!
야, 이런!
아니, 미쳤습니까?
아니, 우리가
오십만 원.
야, 야, 넘어가, 야, 넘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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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가.
오늘만 봐줄게.
아, 농협학원은 벌써부터 적대적으로 할 필요가 없어.
숙자 근데 씨발 퍼킹 리얼 갱이네.
야, 이 정도는 해야지 마. 너도 형 보고 배워라.
야, 근데, 야, 근데 숙자가 근데 조금 마음에 들긴 해.
시원시원하잖아.
야, 야, 십삼 분 남았다, 십삼 분.
오케이, 십삼 분 뒤에 가자고.
기다려보고 만약에 다른 팀이 오면은
얘기를 하면 되니까.
저 사다리에서 뭐 좀 막고 있어봐. 우리 차례라고.
아, 내가 이거 사다리 타고 미끄러져 내려오는 애는 내가 담글 테니까 저 앞구르기 하면서 막 뛰어내리는 애들은 니들이 해. 숙자야, 내려와서 하는 게 좋다니까.
왜?
사다리 내려올 때 무방비하잖아.
아, 공격부터 하자고?
아니 아니, 그래야지 우리가 선을 턴을 잡을 수가 있지. 너 거기 있어 그냥.
와, 좆대로가 포기한다고?
아니, 포기한 것도 그냥 좆대로 한 거야.
아니야, 올라와봐. 자세 좋아, 여기 올라와봐.
어, 여기 올라와서. 어, 아, 아, 야, 야! 아, 나 이거 하고 싶어, 나 이거 하고 싶어.
야, 야, 이거 하자, 야.
어떻게 했어?
야, 포즈 뭐야?
시트 체어 뭐냐? 아, 사 번, 사 번. 시트 체어 사 번.
너 이거 제대로 쓰는구나, 기능을.
그래, 딱 이러고 있어야지.
전체에서, 전체에서.
야, 진짜 사 번 아니잖아.
야, 야, 너 그러, 너 그러고 있어. 너 그러고 있어, 새끼야.
나 써니에서 나오는 귀신 들린 새끼인 척할게, 여기서.
<laughs> 야, 너 위에 올라가 있어라.
아,
야, 야, 지붕, 지붕 위에 올라가 있어라.
아, 그럴까? 아, 좋은데?
<laughs> 야, 멋있다, 너. 세계관 최강자 같다. 우리가 따까리들 같고.
온다, 온다. 누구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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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야, 자세 잡아라.
어, 일단 스탑, 스탑.
뭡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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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호, 우호적, 아, 우호적인 분들이야, 우호적인 분들이야.
어.
아, 아, 들어가셔, 들어가셔, 들어가셔.
아, 들어가. 야, 비켜드려라.
우리 차례 뺏는 줄 알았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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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드려, 비켜드려라.
광호야, 비켜드려.
광호야, 비켜드려라.
내려가십시오, 내려가십시오.
어. 야, 저기 아까 내가 저기 용병으로 한번 갔단 말이야. 좋더라.
난 저기 용병 가면 다시 안 돌아올 것 같아.
야, 내가 돌아왔잖아. 나 원래 저기였어, 임마.
에?
아, 이 새끼. 야, 대로야, 너 소식 못 들었냐? 이 새끼 씨파 남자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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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laughs> 아니, 이 새끼가 저 보스 그 양양양 씨랑 야차룰 떴대. 그 양양양 씨가 이기면은 그 갱을 들어가는 거고, 자가 이기면은 팔백만 원 주는 거였어. 근데 이 새끼가 졌는데 아무것도 안 했대. 도망갔대, 이 새끼. <laughs>
<laughs> 와, 씨발 고추 떼라 그냥.
야, 그래도 좋아지면 됐어.
여기 와서 더 좋다는 거지?
야, 아니 내가 성공한 거 아니냐.
<laughs> 나 사진 한 장 찍어줘봐. 나 어떻게 보이는지 난 몰라.
너 그냥 서 있는 거 아니야?
근데 보스 같다며, 멋있다며.
어, 우리 십팔 분에 시작하러 가면 된다.
어이!
지랄한다. 아유. 아니 왜 슬랩스틱 슬랩스틱을 해 갑자기?
아니 여기 아 여기 지나가려고 하니까 이게 아 이거 안 지나가죠.
아! 아이 뭐하냐?
아, 뭐야?
너 왜 저 아빠다리로 하고 있잖아 지금. 허경영이잖아 지금.
일부러 한 거야.
야 너가 그러면 안 되지. 너 제일 약하잖아.
내가 이인자를 뭐 그냥 말로 딴 줄 알아?
근데 이 새끼도 나한테 한 번 떡 발려놓고 야 다시 또 다시 또 씨발 한 번만 더 기회를 줘.
야 이 새끼 하남자였네. <laughs> 이 새끼 하남자였으면서.
어, 원래는 내가 이인자였어.
<laughs> 개 하남자였네.
아 할 말이 없네.
어, 뭐라고 해야 돼?
빨리 저희 데리러
아 진짜 생긴 거 씨발.
사수육생 반성 많이 한 것 같습니다. 데리러 와주십시오.
엄마 내가 최초의 인류급이야. 깝치지 말어.
머리는 뭐 미로 찾기가 돼 있어. 뭐야 이거.
너 지금 무시하냐 나?
아니 무시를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보이는 그대로 얘기하고 있는 거야.
야 그래도 그렇게 말해주는 건 너밖에 없다. 야 너 근데 아빠 옷 훔쳐 입었냐? 옷이 왜 그래?
나 아빠 없어.
나는 진짜 나.
이 새끼 말, 이 새끼 말 못한다.
야 갑자기 그렇게 이니시를 걸어버리면 어떡하냐.
아빠 어느 나라 사람인지도 몰라. 우리나라에서 조시라는 성씨 봤어?
야 어쩐지 얼굴색이랑 피부색 다르더라.
피부색 아니야. 아니, 이쪽 얼굴 부분만 색깔 이런 거야 나. 야 씨.
야 이런 게 있었냐.
아 이 새끼 넥타이야. 넥타이만 있는 거. 야 이 새끼 족같다. 와, 와 개족같다.
나 이거 처음 알았다. 야.